피는 사십팔이네요. 맵이 구대긴. 근데 뭐 있나? 아니 졸라 웃긴 게 이 맵에서 썩들에서 블라이트 졸라 잘 나와. <laughs> 개 같은 건 뭐 전용 맵인가봐. 앵간하면 저거 해서 줘야지 씨부레. 벌써 웃네 좋아서. 룩도 보초 같지가 않은데 어떻게 망가뜨리냐. 아이고 빨리 잡네. 자, 맵도 그렇고 좀 어렵네요. 열심히 해보죠. 이제 퍼 끼는 것도 역겹다 하네. 바칠도 있겠고. 우리 삼탈 해야 돼가지고 어렵습니다. 좀. 맵이 다른 거면 기대를 해볼 텐데 너무 어려운 맵이네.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어쩔 수 없죠. 아, 지금 설칠님 걔 극혐이네. 아까 설레발도 그렇고 <laughs> 본인 저것 때 날개를 펼치네 그냥. 아름다운 씨불의 나비 마냥. <laughs> 그 저기 느낌표에다가 저 미쳐버리겠네 저. 아, 더 열 개만 할 걸 그냥. 나도 그러고 싶은데요. 어쩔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빨리 죽는 게 이상할 것도 아니고. 아, 일반 돌린 건 좋은데. 이렇게 잘 알아 이 개자식이. 봤어 나? 대처가 잘 되나 안 되나는 보자고 한번. 어. 아, 이거 못 간다. 아! <laughs> 아. 우리 다 죽을 거야. 방법 어떻게 합니까?
아, 씨부레. <laughs> 두 번 성공했으면 됐다. 이게 몇 점이 만땅이지? 응? 천팔백, 천구백 점이 이천 점 채워야 되네, 저거. 너무 좋겠다. 포기하지 마. 기름 발전기가 있잖아, 우리한테. 시간이 증가해서 되게 오래 보시네, 그지? 거꾸로 갈 건 생각을 안 하잖아, 그지? 모르는 거 아니야. 아, 캐비넷 들어가려고 했는데. 여기 부딪힐 코스 때문에 길게 못 돌겠다, 그지? 안 부딪히네? 타이밍! 타이밍! 빨리 해봐, 할 수 있어. 있어. 와라. 쿨 감아놨어. 아! 일발까지 왔어, 그래도. 아! 다시 해보자. 개 같은 거 턴 한 번만 들어가자. 씨부레 손가락 마비였다. 자, 몰라, 진짜 몰라. 뭐 라인이 뭐 판자가 있어서 다행이지. 어디까지 가냐. 자, 일단은 할 수 있어. 모르는 거야 진짜. 하항님만 조심해봐. 하항님만. 뭐 다른 애들 아직 한 번씩은 여유 있으니까. 되게 진짜 근데 설칠일님 내려치기도 진짜 많이 한다, 그치? 응? 올려치기보다 내려치기를 많이 해. 약간 스타일이 그런 것 같아.
심술이 아주 그냥. 대리님 막걸 아니라요? 야, 하항님 어디냐? 어? 하항님 어디냐고. 대림 보여줘. 항출혈제 있잖아. 진짜 이거 말도 안 되게 한번 만들어보자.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말고 일단 해보는 거지. 아, 대린 좀 버티라고 좋은 말로 할 때. 어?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해. <laughs> 생각해보니까 씨부레 다 막걸리네. 어? 그제? 근데 저거 돌려야 돼. 하항님 저쪽 주변에 숨어 있었던 것 같아. 대리님 나 힐해라. 좋은 말로 할 때. 그 다음에 똥자일로 저거 해. 여기 근처에 뭐 있는 거야. 대린 일로 오라고! 같이 있다고. 갈 거면 같이 가야지. 씨부레 또 내 캐비넷 열어갖고 같이 들어오려고. 어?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자, 이 정도면 됐어. 나 힐해봐 빨리. 하항님이 저거 저쪽 주변이었잖아 아까. 안 걸리고 저거 해줘야 돼. 알았어요 알았어. 아따시님 그런 걸로 해. 귀찮게 하지 말고. 대린 알아서 보내고. 아, 저거 하나잖아. 분명히 하항님 근처에 있어. 그래 늦게 해봐. 저쪽 까마귀 날렸고. 아, 씨부레 아니야. 한 번은. <laughs> 환자 못 내린 거 졸라 크고요 진짜. 최영만. 최, 최영만 뭐야. 아이 씨부레. 하항 보여줘. 아, 하항 보여달라고. 미안한데. 조커가 있다고. 조커가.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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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만들었어. 슈퍼 샤이. 됐어.
아까의 그거 그런 건 없잖아요. 안정감은 다 꺼졌잖아. 자, 일단 살려놨고. 이게 여기다. 짝집, 짝집이다. 문 따고 있지. 대리님 어디 쪽이니? 문 오픈해 나가. 얘 없다고 생각해. 어. 문 쪽으로 가. 문 쪽으로 가. 문 따, 문 따고 나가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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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항 어디야? 나가면 돼. 문 따라고 뭐 하냐고. 씨부레 정지하냐고. 나가, 나가, 나가. 됐다, 됐다. 아. 호! 이걸 만들었다, 우리가, 그지? <laughs> 그래. 좋았어.